금주 프리오더 소식입니다. 드디어 올드월드의 첫 번째 신규 세력 캐세이 제국이 발매됩니다. 워해머 토탈워 3 팬들이 오랫동안 기다려온 아미죠. 그랜드 캐세이 바탈리온은 옥전대 30, 옥기병 10, 캐세이 화포 2대가 들어있는 세트입니다. 보병과 기병, 포병이 적절하게 섞여있네요. 할인율도 굉장히 높고 캐세이를 시작하려는 분이라면 누구나 한 박스는 구매해도 좋을 것 같은 완벽한 구성입니다. 대정령 용마를 탄 수환군주는 캐세이의 군주급 모델입니다. 마법과 무술에 모두 능숙한 하이브리드 캐릭터라고 하네요. 두 가지 자세로 조립이 가능한 플라스틱 모델로 국내 가격은 85,000원입니다. 천상도시들의 관문군주들은 캐세이의 전투형 영웅 모델입니다. 수환군주와 달리 무술과 지휘에 특화된 컨셉이군요. 기마 버전과 하마 버전 두 가지가 함께 들어있으며 BSB로 만들 수 있는 부품도 들어있습니다. 풍등은 하늘을 날아다니면서 적을 정찰하고 폭탄을 던지는 비행 장비입니다. 안쪽에 태울 수 있는 현령 또는 책사 영웅도 들어있다고 합니다. 굉장히 커다란 크기와 복잡한 구조가 인상적이네요. 캐세이 도자초병은 캐세이의 상징적인 거대 괴수입니다. 햄탈워 팬들은 메카관우라고도 부르죠. 두 가지 포즈와 외형으로 조립할 수 있으며 햄탈워에 나오는 것처럼 거대한 덩치를 가지고 있습니다. 캐세이의 상징이 새겨진 한정판 주사위, 캐세이 제국의 모든 룰이 수록되어 있는 아케인 저널에 추가로 올드월드 토너먼트를 위한 올드월드 matched play 가이드까지 이번 주 토요일 10시 funforge 홈페이지에서 preorder가 시작됩니다. 기대해주세요.